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자, 농구 토토 승 5패 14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매 마감 일시는 2월 22일 토요일 09시가 되겠습니다. 아침 9시 마감이 되고요. NBA 경기로 총 14개 경기가 모두 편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1번 경기서부터 보기 전에 자, 근래에 있었던 멤버십 적중 내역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프로 등급에 해당하는 이제 프로토 승부식 경기 조합 적중서부터요. 자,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 자, 멤버십 프로 등급 10.5배 적중 5, 4, 자, 4fold죠. 4개 경기니까. 자, 4개 경기 4fold all kill 적중 10.5배 적중이 있었고, 여기 농구, 축구, 호주 축구, 그리고 한국 농구 배구 이렇게 조합이 만들어지면서 10.5배 핸디 공략을 통해서 배당을 메이드에서 들어간, 자, 이러한 고배당 조합 전략이 뭐 적중을 했던, 주요했던 그러한 적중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자, 멤버십 프로 등급 프로토 승부식이지요. 11.4배 역시 이제 4fold all kill 적중, 농구 배구 조합으로 들어가서 11.0배 적중. 그리고 10.8배 멤버십 프로 등급에 해당하는 역시 프로토 승부식 조합이었습니다. 여기 이제 5fold 5개 경기 조합에 들어가서 적중하면서 all kill 적중 10.8배 적중했었고, 승무패 9회차 축구토토 승무패 9회차에서 4등 적중 내역 있었고요. 그 다음에 멤버십 A 등급에 해당하는 이제 스페셜 토토입니다. 여기서 더블 적중 48.8배. 그 다음에 멤버십 K 등급 언더 오버 토토였습니다. 7게임, 5게임이 있는데 7게임 토탈해서 아쉽게 하나 이빨이 나가고, 그리고 더블 적중, 5게임 적중으로 만족할 수밖에 없었던, 하지만 배당은 211.9배까지 나왔던 211.9배 언더 오버 토토 적중이 있었고요. 자, 멤버십 A 등급 스페셜 토토 트리플 적중까지 완성이 되면서 240.5배, 72.2배 멤버십 K 등급 매치 토토입니다. 그리고 멤버십 K 등급 매치 토토 260.1배, 그 다음에 79.8배 멤버십 K 등급 매치 토토. 이렇게 뭐 근래 주요한 적중들 내용 살펴봤습니다. 계속 적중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는 다시 이제 1번 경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 보시자고요. 승오패 14회차 1번 경기가 되겠습니다. 클리블랜드랑 뉴욕 닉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경기가 일단 일감에 들어오는 거는 클리블랜드 쪽에 승이 먼저 일감에 들어오지요. 뭐 그게 이제 favorite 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저는 이 뉴욕 닉스에 대한 이 언더독 승부, 요것도 저는 무시할 수 없다. 이것도 노림수를 같이 가지고 가고 싶다 라고 보는데, 여기까지만 받치고 가기에는 너무 여기 배당 메리트가 너무 커서 여기까지 저는 같이 데리고 간다. 이렇게 지금 결론을 일단 내놨거든요. 1번 경기에서 일단 먼저 walkover 찬스를 쓰고 그리고 가도록 한다. 결론은 그렇습니다. 뉴욕 닉스는 내 외곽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팀이고, 또 외곽에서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무섭게 터지는, 뭐 클리블랜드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말할 것도 없고요. 여기는 올 시즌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지요. 각각 오클라호마랑 그다음에 클리블랜드, 요 판으로 지금 올해 NBA 판은 쭉 미동 없이 가고 있는 그런 수위, 양 컨퍼런스의 수위 레이스가 펼쳐지고 있지요. 자, 그래서 닉스에 대한 노림수를 이렇게 펼쳐가면서 walkover 한번 써보고 가고, 자, 2번 경기, 이제 나머지 경기들일수록 이제 더 타이트하게 이제 끌고 가야 되는데, 1번 경기에서 walkover 찬스를 썼기 때문에, 자, 2번 경기는 올랜도 그리고 멤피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올랜도가 디펜스가 좋은 팀입니다. 이제 offense만, 득점만 좀 나와주면은 여기는 한층 더 좋은 그런 결과를 낼 수가 있는데, 반케로가 부상으로 빠져 있었을 때 그때도 올랜도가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디펜스 때문이었습니다. 이 강력한 수비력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반케로만 돌아오면 그럼 공격까지 같이 터지면서 순위가 아주 수직 상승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매직이었는데, 반케로가 돌아온 다음에 그렇게 신통치 않습니다. 공격력이 신통치 않다라는 거, 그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공략해 볼 만한 매력이 있는 것은 여전히 수비력이 좋다라는 거, 디펜스가 좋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올랜도 경기를 보면은요, 항상 이렇게 배당 메리트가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다른 뭐 프로토 게임에서도 그렇고 항상 배당 메리트가 있는 거, 요런 것들이 이 매직 공략을 이제 공략의 매력이라고 볼 수 있겠다라는 것이고, 자, 여기서 그래서 한번 역배를 한번 노려보고, 3번 경기는 워싱턴이고요. 그다음에 밀워키입니다. 워싱턴이 완전 동네 밥이죠.
여기 다른 팀들에게는 뭐 그냥 열어주는, 그냥 대주는 승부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의미가 없이 계속. 여기 워싱턴 공략은 이미 올 시즌은 좀 접고 봐야 될 판이 됐고요. 4번 경기는 토론토, 다음에 마이애미 경기. 마이애미가 일단 알턴니를 뺐습니다. 버틀러를 이제 내보내면서 새롭게 이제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는 중인데, 그런데 그렇게 막 깔끔하게 전력이 나오고 있진 않은데, 여기는 이제 매치업상으로 보는 겁니다. 토론토가 그렇게 신통치 않은 그런 팀이기 때문에 이 토론토가 그렇게 큰 부상, 막 치명적인 부상, 뭐 부상으로 인한 전력 손실이 막 크고 이런 게 없이 나름대로 양호한 스쿼드의 라인업을 유지하면서 쭉 왔거든요. 그때 한번 기회가 있었죠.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안 됩니다. 그래도 안 되는 토론토. 그런 팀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 뭐 샬럿 같은 팀도 그렇고, 이 IL 리스트를 보면은 깨끗한데 그래도 성적은 나오지 않은, 이제 그거는 최상의 상태에서 붙어도 이기지 못하는 현실적인 한계인 거지요. 그다음에 5번 경기는 스퍼스, 샌안토니오고 디트로이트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박빙으로 팔리고 있는 가운데 디트로이트 쪽으로 이렇게 인기도가 좀 더 이제 모아지고 있는 중인데, 근데 저기는 이 지금 형국 속에서 봤을 때 전 여기는 언더독 승부, 역배 승부, 샌안토니오 사이드가 되겠습니다. 이 팍스와 웸반야마의 조합은 팍스가 일로 들어감으로 인해서 그 새로운 영입을 통해서 이 웸반야마와의 새로운 조합이 나오는, 그러니까 폴과 웸반야마의 조합보다 여기에 더해진 폭스, 웸반야마, 그리고 그 다음에 폴이 그 뒤를 받쳐주는 이런 식의 구도로 가버리면은 파괴력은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약간 좀 스피드가 떨어지는 감이 있었는데 그 스피드를 이 팍스가 다 메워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효과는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후반기에 뭔가 강한 돌풍이 어느 한 팀에서 나타난다 라고 하면은 그거는 여기 스퍼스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집중적으로 좀 보고 있는 팀이 이 사스, 샌안토니오가 되겠고요. 그럼 6번 경기는 댈러스이고 뉴올리언스. 여기 지금 뉴올리언스도 지금 완전 동네 북신세가 돼버렸고요. 전혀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댈러스가 이 돈치치 내보낸 다음에 아주 그냥 뭐 거의 반 소요 사태? 라고까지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홈팬들의 원성이 컸었는데 조금 이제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는 중이기는 합니다. 예, 데이비스가 돈치치랑 데이비스랑 바꿨는데 데이비스가 오자마자 부상을 당해서 아웃돼 버렸잖아요. 장기 결장 상태. 그 위기를 지금 넘기고 있는 중. 예, 그 위기가 어떻게 잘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그 중심에는 저는 딘위디가 있다. 딘위디는 빠르고, 이제 백코트 자원인데 빠르고, 그리고 이제 리딩 괜찮고, 무엇보다 이 딘위디의 장점은 디펜스에 있습니다. 백코트 디펜스 중에서는 뭐 거의 리그 최고급에 해당하는 그런 디펜스 능력을 갖추고 있는, 요쪽에 몸놀림이 굉장히 좋아서 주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7번 경기는 휴스턴 이고 미네소타 경기가 되겠습니다. 두 팀 모두 수비가 아주 좋습니다. 수비가 먹어줍니다. 자, 시즌 평균 실점이 여기가 휴스턴이 108.6이에요. 6. 평균 실점입니다. 미네소타의 수비도 더 좋죠. 여기는 108. 여기는 108.1. 예, 그러니까는 뭐 수비 하나는 막 진짜 먹어주는 팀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팽팽한 승부가 끝까지 이어질 수가 있겠다. 아주 여기 인기도 지금 형성되어져 있는 것도 참 독사같이들 그렇게 참 들어갑니다. 마킹이. 예, 저도 여기 이렇게 봅니다. 여기를 지우고 중심에다가 단통으로 뚫고 들어가 보는 요런 승부 마킹. 자, 그리고 자, 8번 경기서부터 다시 이제 이어서 나가보도록 하면은요. 좀 올려서 네, 8번 경기 여기서부터 보시면 되는데, 자, 유타 재즈, 유타고 그다음에 OKC, 오클라호마 썬더, 시티 썬더. 여기 얘기하면서 수비 좋은 팀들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썬더 앞에서는 그런 말 하면 안 되죠. 말 조심해야 됩니다. 썬더 앞에서는. 여기는 경기당 평균 실점이 104.4.9예요. 최고입니다. 공격력 또한 먹어주지요. 공수 밸런스 완벽하게 떨어지고 있는 팀, 1위를 달릴 만한 자격이 충분한 팀, 예, OKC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9번 경기 새크라멘토, 그 다음에 골든 스테이트. 자, 지역 라이벌전입니다.
SF 라이벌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샌프란시스코요. 자, 새크라멘토가 이 맞대결에서 5연승을 지금 뽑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골든 스테이트가 새크라멘토에게 그 정도로 밀릴 정도의 관계인가? 그 정도는 아니지요. 그리고 골든 스테이트 쪽에 강한 전력 보강의 이 소스도 있고 모멘텀도 있고, 버틀러, 커리 건재하고 여기에 버틀러 왔고 버틀러 와서 녹아 들어가고 있고 기여도 나오고 있고, 지금 이 정도면은 마지막에 골든 스테이트도 지금 요렇게 저쪽에 play-in 토너먼트 쪽의 목표가 지금 그 자리 버티는 이 순위, 그 버티는 게 목표가 아니죠. 얘네들은 이 토너먼트, 플레이오프 토너먼트 안착, 6위권 안으로 들어가는 게 목표. 전 충분히 그 목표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요. 나중에 이제 이름 곧 임박을 했는데 뭐냐면은 쿠민가가 복귀를 해버리면은 그러면은 레이스에 굉장히 그 탄력을 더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새크라멘토도 세니까 여기까지만 같이 이제 받쳐두고 가면 골스에 대한 노림수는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보고, 그다음 10번 경기는 시카고 불스, 다음에 피닉스 선스 이렇게 경기. 예, 피닉스가 시즌 초에 비해서 기대치에 제일 미치지 못하고 있는 대표적인 팀이 피닉스지요. 라인업을 보면은 거의 뭐 미국 국대급, 올스타 드림팀 국대급에 해당하는 그런 라인업인데, 그게 최강의 날카로운 창끝으로 수염이 되질 않고 있어요. 물론 중간중간에 부상도 좀 있었고 계속 부상이 막 돌아가면서 나오니까 뭐 듀란트 들어갔다 나오면은 그 다음에 빌 들어가고 빌 나오면은 또 부커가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긴 했는데, 어찌됐건 간에 피닉스는 요점은 이거 만족 못한다. 지금 이렇게 뛸 팀이 아니다. 라인업 이렇게 딱 그 로스터만 놓고 봤을 때는 조금 더 노림수는 끌고 갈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요. 11번 경기 필라델피아랑 브루클린 네 경기. 여기는 필라델피아가 한 급수 위라고 볼 수 있겠고, 올스타 브레이크를 끝내고 지금 다시 이제 재개되는 시점이고, 그리고 이제 필라델피아의 홈 경기 아닙니까? 엠비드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출전 제한, 관리, 부상 관리 이런 걸 지금 받고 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back-to-back은 좀 자제하고 원정 경기, 장기 원정 경기는 또 자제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받고 뛰고 있는데, 요 시점에서는 다시 이제 엠비드의 긴 시간 출전, 요게 좀 가능한 자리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고요. 그렇지 않더라고 해도 고카드 없다라고 하더라도 필라델피아가 이 정도 매치업에서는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12번 경기는 덴버고 그다음에 레이커스의 경기. 돈치치가 영입이 돼서 그동안에 이제 장기간에 좀 부상도 있었고 출전 시간 관리 제한을 두고 뛰어오다가 이제 그것도 다 풀렸고 이제는 돈치치가 이제 본격적으로 뛰고 던지고 이제 하기 시작할 텐데, 덴버의 홈 경기, 그러니까 덴버 원정 경기 상대 입장에서 이거는 정말 가시밭길입니다. 가시밭길, 지옥길이네, 지옥길. 반대로 말씀드려서 이 덴버는 정말 홈 깡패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올 시즌 보여주고 있는 이 정도의 승률은 이거는 덴버의 홈 승률로서는 지난 시즌, 지지난 시즌에 비하면 이거는 정말 성에 차지 않는, 지지난 시즌은 막 80%가 넘어가는 홈 승률을 냈었거든요. 이랬던 팀인데 이게 홈 승률이 올 시즌은 그에 미치지 못하지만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진짜로 최근에 보여주면 최근에 8연승 뽑아내고 있는데, 지금 일요일 경기인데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현 시점까지 홈 7연승 뽑아내고 있고, 이제 지금 홈 승률 더 높이는 작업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레이커스 노림, 돈치치 노림 요거는 조금 한 템포 좀 미뤄서 가고, 일단 덴버 원정, 덴버의 홈 경기는 인정하고 가고, 다음에 13번 경기는 유타, 여기 이제 다 이제 back-to-back으로 들어가는 거죠. 휴스턴의 경기. 유타의 경기가 그러니까 두 팀 모두 다 토요일 일정하고, 여기 앞에 보면 토요일 일정 있잖아요. 이렇게 토요일 여기도 있고, 그리고 유타도 어디 있습니까? 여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back-to-back 일정에 들어가는 건데, 홈 back-to-back, 원정 back-to-back 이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유리한 자리는 분명히 유타가 유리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유타도 그 시즌 초에 비하면은 지금은 그래도 그렇게 막 말랑말랑하게 뭐 굴지는 않습니다. 깔깔한 맛을 좀 보여주곤 하지요. 여기도 역배당 노림수. 이렇게 분산을 통해서 들어갈 때는 반드시 역배당 노림수가 있어야 되는 것. 자, 유타. 그리고 이제 승5패, 뭐 승1패, 승무패 이런 데서는 분산을 통한 역배당 노림. 요거는 필수로 갖추고 견제하고 있어야 되겠죠. 유타 같은 팀. 괜찮고, 14번 경기는 포틀랜드 이고 샬럿의 경기입니다. 포틀랜드 홈에서는 극강입니다. 이렇게 형편없는 승부지만 홈에서 이걸 립 시티라고 부르잖아요. 홈에서는 찢어버린다는 소리입니다. 그 정도로 전통적으로 홈에서 강한 팀, 그리고 home supporting이 굉장히 강한 팀 포틀랜드. 계속 못하고 있다가 올 시즌도 만족스럽지 못한 성적이지만 근데 립 시티의 그 명성은 회복을 했습니다. 홈 6연승이고 원정 승률이 28%인 것에 비해서 여기서 홈 승률은 지금 이렇게 바닥권의 순위라고 할지라도 홈 승률만큼은 54%의 홈 승률입니다. 대단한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특히나 최근 들어서의 이 홈 연승 기록 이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지금 좋고요. 자, 여기 포틀랜드에다가 한 방으로 승부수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유 있는 상대와의 홈 경기. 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토왕TV, 자, 후원 방법, 멤버십, 그리고 슈퍼땡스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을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나가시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